교수님께서 뉴데일리에 인터뷰 하신 것 때문에 엄청 핫해요.
팔일오 전전날 학술대회라는 그 건국의 아버지들이라는 그런 게 있어서 격려사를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조금 쓴소리를 했거든요. 그게 내가 볼 때 이건 학술회의도 아니다. 상식적인 이야기로 진행될 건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학술회의라고 진행되는 걸 보면은 어떤 면에서 상식적으로 다 아는 건데 그 이상으로 어떤 거를 밝혀내는 역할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상식을 밑도는 차원에서 얘기가 오고 가는 걸 느낀다. 제가 그런 좀 쓴소리를 했어요. 근데 거기서 뉴데일리 기자가 와서 잠깐 인터뷰를 하자고 해서 했는데 그게 그렇게 확대 방송이 될 줄은 몰랐거든요.
제가 살아오면서 요즘은 다 상식이 다 무너진 것처럼 보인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바로 그거예요. 제가 조금 아까 얘기한 대로 상식은 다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건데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는 식의 그 수준에 머물 수가 있거든요. 지구가 돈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이 상식으로는 도달하지 못하는 그런 데까지 가서 자꾸 새로운 지식의 영역을 개척하고 하는 게 이제 학문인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학술 논쟁이라고 하는 것 같은 거는 상식으로 이미 다 알고 있는 거고 분명한 건데 그걸 논란을 삼아서 쓸데없이 분란을 일으키고 국민적 역량을 소모하고 있고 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가 상식이라고 느꼈던 거, 예전에 교과서에서 배웠던 거, 최근 몇십 년 사이에 다 좀 전복된 것이 아닌가.
사실이에요. 그날 학술회의도 우리 대한민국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건국되었다고 독립되었다고 하는 사실에 대한 합의가 형성되지 못했다, 뭐 그런 얘기를 해서 제가 이거는 합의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 같은 해방 전에 태어났던 세대에는 현실적인 체험이거든요. 이거는 전 세계가 공인하는 역사적인 현실이고 이미 일어난 일이지 논란의 대상조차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잘된 일이었느냐 못된 일이었느냐 하는 얘기는 할 수 있지만 그런 일이 일어났다, 대한민국이 그때 새 독립국가로 새로 태어났다 하는 걸 부정할 수는 없는데 지금 그거를 부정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보면은
그 교수님, 그 사람들이 그러면 조선인인가요? 아니면 일제강점기를 살고 있는가요?
그걸 도대체가 알 수가 없어요. 대표적인 사례가 이종찬 광복회장님이신데 하고 동년배인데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게, 내가 태어났을 때 우리는 분명히 일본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그게 좋다는 얘기가 아니죠.
예.
그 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본 말을 국어라고 학교에서 배우고 국어 이외에는 쓸 수가 없었고 이 그런 시대에 살았거든요. 그럼 그때 나라가 없어서 망국의 서름을 안고 일제 압박을 받고 했다고 우리가 압박과 서름에서 뭐 하면서 노래도 부르고 우리의 소원은 독립 노래를 부르고 살았는데 천구백십구 년에 나라가 섰다니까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이 부분은 이제 교수님과 제가 깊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웃나라 일본과 비교를 하면 일본은 패전 이후에 천구백사십칠 년에 새로운 헌법을 만들 때 그 사람들이 패전을 했고 새로운 국가를 만들었다고 인식하지 않고 천황장을 통해서 백 대 이상의 천황이 지속되어오는 천년 이상의 국가, 이런 틀을 유지하면서 헌법만 자유민주주의로 살짝 바꾸는 식으로 sneaky한 체제 변경을 했거든요. 그에 비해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확실히 고조선, 조선, 신라와 다르게 좀 새로운 나라인 것 같아요.
십여 년 전에 웹진에다 제가 기고를 한 글이 있는데 대한민국 건국은 혁명이었다. 제 주장이 우리 대한민국 수립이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그냥 권력이 교체되는 것만 아니고 사회적으로도 혁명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아, 혁명.
그 근거는 혁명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결국 주권자와 이념이 바뀌는 것이고, 그리고 모든 것이 기존의 거하고 달리 바뀐다는 얘기인데, 사십팔 년의 의미가 뭐냐.
아,
우리가 사십오 년에 일제로부터는 해방이 됐지만은 미 군정하에 있었고, 이 북한은 이제 소군정하에 있었지 않습니까?
분자.
우리가 남북한을 다 통합해서 참 그 선거를 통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려고 했지만 소련의 반대 거부 때문에 그 못하고 선거가 가능했던 남한에서만이라도 우리가 오십 선거를 해서 대한민국 헌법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을 뽑아서 우리 손으로.
그렇지요.
그, 그거 자체가 역사상 처음으로 국민이 주권자가 되었고, 주권자가 자기들 손으로 기본법을 만들어서 그 법 아래서 우리가 살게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은 국민이 개인의 권리, 개개인의 권리, 인권을 최대 가치로 보면서 국가는 그것을 돕기 위한 하나의 기구로서 자리를 잡게 되죠. 이제 내용을 보면은 처음으로 남자뿐 아니라 여자들도 선거권, 피선거권을 한꺼번에 받았단 말이에요. 그건 혁명적이었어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성리학적인 유교 문화를 깊숙이 체득하고 있던 사회였기 때문에 남녀 칠세 부동석하고 장유유서라든가 뭐 등등 것 때문에 사실 개인의 인권이라고 하는 개념은 거의 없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한꺼번에 남자뿐 아니라 여성도 선거권을 가졌다는 건 혁명이 아니라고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선진국으로 여기던 스위츠랜드 같은 데도 칠십 년대 들어가서 여성이 선거권을 얻었고, 남자들이 선거권을 쟁취한 다음에도 여성 선거권을 위해서 굉장히 투쟁을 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요.
또 양반 쌍놈하던 그런 세상에서 모든 차별이 없어졌고, 더군다나 이제 적극적으로 자기의 복리를 쟁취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요하니까 의무교육 조항까지 해서 국가가 부모가 무식하거나 능력이 없어서 교육을 못 시키더라도 교육을 시키도록 국민 팔십 퍼센트 이상의 문맹이었던 나라가 불과 몇 년 사이에 가장 학벌이 높은 그런 나라로 도둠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혁명이 아니고 뭐겠어요.
천부인권, 국민주권, 이 권리 개념이 정말 국가를 건설할 때는 핵심인데요. 저는 이번에 윤 대통령 축사에서도 핵심은 빠져 있는 것 같았거든요.
저도 그게 참 섭섭했습니다. 제가 볼 적에 작년 축사에 비해서는 많이 나아졌다고 봤는데, 그분이 늘 그 자유를 강조하시는데 그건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이 자유라고 하는 게 공중에서 춤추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자유가 뭐냐. 결국은 일제시대 때 우리가 자유가 없고 남의 손에서 압박을 받고 살았기 때문에 그때의 키워드는 해방 후에 자주독립이었어요.
그 전까지는 이제 광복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광복군도 창설하고 우리 독립운동 하시는 분들이 그랬는데, 그때는 이제 광복하면은 빛을 다시 찾는다는 건 다시 독립한다는 뜻이었거든요. 근데 실제 해방이 됐지만, 마치 해방이라고 하는 거는 일본이 태평양 전쟁에서 패배함으로써 무조건 항복을 함으로써 우리가 그 손에서 놓여놨지만 그게 바로 우리 독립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광복이라는 말을 쓰질 않고 자주독립, 건국, 건국준비위원회 뭐 등등 하고 우리 국민학교 학생들은 우리의 소원은 독립하고 노래를 불렀어요. 새나라의 어린이는 하고 노래도 불렀고, 새로 탄생한 독립국가라고 하는 거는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탄생을 했는데 우리 대통령 축사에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이 이 수립된 데 대한 언급이 없이 그냥 지나가요. 팔일오의 키워드라고 하는 거는 해방, 독립, 건국, 반공, 반공투쟁 뭐 이런 것들이 키워드인데 그게 윤 대통령 축사에서 완전히 빠졌더라고요. 자유만 나와요.
건국 대통령이란 말은 하지 말고 초대 대통령이라고 하자. 그럼 초대 대통령하고 건국 대통령은 어떻게 다른지도 모르겠는데, 대한민국이라는 것은 하나의 정부일 뿐이고 국가가 아니다, 이런 뜻인가요?
그런 거죠. 그런 식으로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나라라고 하는 소위 통일중심 사관이라고 하는 걸 가진 사람들이 대한민국은 나라로 인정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거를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고 바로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이 태어난 거를 부정하는 식으로 역사를 왜곡해가지고 숨겨서, 그런데 사실 전 세계 어느 누구한테 가서 물어봐도 좀 아는 사람이라면은 아, 대한민국이 천구백십구 년에 태어났다, 누가 그걸 인정을 하겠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학설이라고 떠들고 하는 게 정말 죄악이에요.
예전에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사를 하시면서 대한민국 삼십 년 이렇게 표시를 한 것을 가지고 삼십 년 전에 십구 년에 이미 건국이 됐다 <laughs> 말을 하더라고요.
아, 그거는 우리의 의지를 얘기할 때 대한민국 임시정부 때 또 이승만 대통령이 통합임시정부의 대통령이시기도 했고 하니까 독립운동 정신을 본받고 그렇게 해서 독립운동 정신에서 임시정부라는 것도 태어났고 하니까 거기에 대한 일깨움이랄까 또 향수랄까 그런 걸 생각해서 이 민국 삼십 년이라는 표현을 쓰시긴 했지만은 그분은 오십 선거로 대한민국이 태어났지 임시정부의 법적인 토대에서 대한민국이 나온 건 아니라는 걸 잘 아셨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건국사인 거죠.
그 이승만 대통령이나 뭐 김구 선생이나 독립운동 하신 분들은 어느 면에서는 사적으로는 임시정부가 곧 우리 정부가 되기를 바랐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당시 해방 후에 우리는 미군의 점령하에 있었고 미군의 입장에서 보면은 국민의 의사를 다시 타진해서 정부가 수립되어야지 독립운동기에 임시정부라는 게 사실은 상해 임시정부만 있었던 게 아니라 우후죽순격으로 여기저기 임시정부라는 게 있었고, 그래도 이거 하나로 합쳐야 되겠다 하고 상해에 이제 같이 모여서 의논들을 하셔서 소위 통합 임시정부라는 게 있었지만 그게 얼마 가지 못하고 실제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거든요. 힘이 없었으니까. 그러나 그 정신은 우리가 이어받았고 그 정신으로 그 후도 독립투쟁을 계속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일본 밑에 둘 거는 아니고 언젠가는 독립시켜줘야 된다 하는 그런 의식이 힘을 가진 연합국 세력의 뇌리에 들어갔거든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독립운동의 의미라고 하는 게. 그런 의미에서 임시정부에 계신 분들뿐 아니라 독립운동한 분들을 다 인정하는 의미에서 뭐 민국 삼십 년이라는 말 썼지만은 말 어떻게 썼다고 해서 역사적인 사실이 있고 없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일종의 착공인데 진짜 국가가 준공된 것은 천구백사십팔 년이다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고, 사실은 이승만 대통령은 그때 단기를 썼거든요. 고조선이 우리나라인가요?
그러니까 냉정하게 우리 국민, 우리 민족은 옛날부터 있었으니까 우리가 개천절이라고 하는 걸 국경일로 예, 하지 않습니까?
하지요. 예.
그거하고 국가가 수립이 돼서 주권체로서 국민을 보호할 권능을 발휘했다는 건 다른 얘기거든요.
조선이 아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인식을 안 하는데, 교수님께서 오늘 대한민국 건국은 혁명이다.
맞습니다.
교수님 보시기에 조선도 아니고 고려도 아니고 신라도 아닌 대한민국의 가장 핵심이 된 정체성이 뭘까요, 교수님?
개개인의 자유와 인권이죠. 그거를 최고 가치로 삼는다는 것.